네, 안녕하십니까. 안티로입니다. 아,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올해 들어서 첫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점검하기 전에 이제 새해가 됐으니까 육 일이 지났지만 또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예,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들 올해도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, 어, 지난주 토요일은, 어, 목요일 금요일이 장이 안 열리는 관계로 사 주차 점검은 건너뛰고 삼 점 오 주하고 똑같으니까요. 음, 사 점 오 주차로 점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 우선주. 이 삼성전자 우선주는 일단은, 어, 제가 이 첫 시작이 십이월 칠일이었죠. 십이월 칠일 월요일 날 총 일억 원을 맞춰갖고 지금 점검을 하기 시작했는데, 첫 영상은 이제 삼 일째부터 했고요. 구 일부터 했는데 지금 십이월 칠일 날 시작한 걸 치면은, 자, 일월 육일 딱 한 달째입니다. 한 달째. 한 달째. 자, 잔고는 천오백이십팔 주 그대로고요. 매입가 육만 오천사백이십 원. 와, 십삼 점 오칠 퍼센트. 한 달, 한 달 수익률이 십삼 점 오칠 퍼센트네요. 이게 지금, 아, 삼 점 오, 지난주 수요일 날이 십이 점 오 퍼센트였잖아요. 근데 지금 일주일 뒤에 십삼 점 오칠 퍼센트 됐습니다. 그래갖고 지금 평가 손익이 천삼백만 원 정도 지금 수익이 났습니다. 한 달에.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오늘 전체적으로 어제, 어제보다는 조금 빠졌는데 그래도 계속 그 우상향하는 그림이 그려지네요. 수익률이. 뭐 하루에 일 퍼센트면 하루 일 퍼센트씩 몰라도 그게 어딥니까? 아, 삼성전자 계속 꾸준히 나가, 올라가고 있고요. 밑에 지금 이티에프를 제가 조금 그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걸로 좀 바꿔봤습니다. 이티에프 세 가지를, 그 세 가지를 원래 그 코덱스 이백하고 미국 에스앤피 오백 두 가지가 있었는데, 아, 그 뭐 코덱스 이백 우리나라 그 상위 이백 개 그 추종하는 그 지수 따라가는 거하고 미국 뭐 에스앤피 상위 오백 개 지수 따라가는 걸 해놨었는데, 그게 별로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게 뭐, 어, 또 우리 보시는 분들은 또 세세한 거 좋아하니까 세 가지로 좀 바꿔봤습니다. 타이거 탑텐, 타이거 탑텐, 그다음에 타이거 바이오, 타이거 이 차 전지로 제가 한번 바꿔봤습니다. 타이거 탑텐은 그 코덱스 이백이 우리나라 그 코스피 상위 이백 개를 이렇게 분산 투자해서 담아놓은 그 이티에프라면은 타이거 탑텐은 그 중에서도 상위 열 개, 상위 열 개만 집중 분산 투자해 놓은 거예요. 그 열 가지, 일 위부터 십 위까지만 좀, 좀 더 함축적이죠. 그리고 타이거 바이오 K 뉴딜은 바이오는 말 그대로 바이오 업종에, 바이오 업종의 상위 열 개에 담아놓은 겁니다. 그 타이거 이차전지 뉴딜은 이차전지, 이차전지 업계의 그 상위 열 개에 집중 투자해 놓은 건데요. 이 타이거 탑텐하고는 또 다르게 이 K 뉴딜 바이오하고 이차전지는 조금 그 종목 그 투자 프로테지가 그 상위 세 개 업체 거의 이게 그 각 분야의 삼 대장에 그 좀 비율이 높아요. 비율이. 그래서 지금 바꿔놨는데 좀 이따가 구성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지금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할 때 샀습니다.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할 때 그 가지고 있던 코덱스 이백하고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팔고 이거 세 개를 샀습니다. 참고로 코덱스 이백은 어 수익이 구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. 구 퍼센트. 구 퍼센트 정도 나가지고 팔고 에스앤피 오백은 일 퍼센트 정도 수익 나가지고 팔았습니다. 자, 타이거 탑텐부터 일단 다 한 주씩, 한 주씩만 사놓고 우리가 상승률, 하락률을 보는 거죠. 자, 우리나라 상위 열 개 업체들 만 사천사백오십 원에 샀습니다. 지금 오늘 아침에 사가지고 오늘 만 사천백구십오 원으로 마감됐네요. 마이너스 일 점 칠육 퍼센트 떨-, 오늘 떨어졌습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조금 떨어지더라고요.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것들이. 그 바이오, 바이오 이티에프는 지금 바이오가 관심이 많죠. 그 코로나 때문에. 그 이차 전지도 지금 전기차, 자율주행 이런 것 때문에 관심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 두 개는 저도 좀 관심 있는 부분입니다. 바이오는 좀 무섭긴 한데 어차피 한 주씩 사갖고 보는 거니까요. 자, 매입가 만 이천칠백칠십 원을 샀는데 여기도 일 점 오육 퍼센트 떨어졌네요. 지금 만 이천오백칠십 원으로 마감됐습니다. 이차 전지, 이차 전지는 만 육천구십오 원에 샀는데 만 오천구백사십오 원, 이것도 영 점 구삼 퍼센트. 이렇게 뭐 많이 떨어진 건 아닙니다. 뭐 일 점 칠육 퍼센트, 일 점 오 퍼센트, 뭐 영 점 구삼 퍼센트는 이건 뭐 거의, 거의 평행이고요. 하여튼 요즘 관심 있는 부분들로 이차 전지, 그 다음에 바이오 이렇게 좀 해놔봤어요. 탑 텐. 좀 함축적으로 좀 이렇게 모아진 걸 좋아해서. 자, 그러면은 자, 탑 텐, 타이거 탑 텐. 네, 타이거란 이름은 그 미래에셋에서 운영하는 그냥 상품 이름입니다. 코덱스는 전에 있던 코덱스는 그 삼성, 삼성 자산운용인가요? 거기서 그냥 그 나온 상품 이름이고요. 타이거, 코덱스, 킨덱스 뭐 이런 게 그냥 다 상품 이름입니다. 막 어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. 자, 그럼 타이거 탑 텐 구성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타이거 탑텐인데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 상위 열 개 있거든요. 열 개. 열 개인데 여기도 삼성전자가 내나 이십오 점 구사 퍼센트, 이게 비중이 큽니다. 삼성전자가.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육 퍼센트, 엘지화학이 구 점 육 퍼센트, 네이버 팔 점 구 퍼센트, 셀트리온 팔 점 팔 퍼센트, 삼성 에스디아이 팔 퍼센트, 현대차 칠 퍼센트, 카카오 오 퍼센트, 현대모비스 사 퍼센트, 엔씨소프트 사 퍼센트, 이런 식으로 상위 열 개 지금 돼 있어요. 막 이백 개로 이렇게 쭉 나눠 놓은 것보다 조금 그 우량주, 우량주에 집중 분산 투자하는 게 마음에 들어서 이걸 사봤습니다. 자, 그리고 바이오. 자, 바이오는 지금 이 K뉴딜 바이오하고 이 이차 전지는 다른 거하고 조금 분배가 달라요. 다른 것들은 조금 그 코덱스 이백 같이 여러 군데에 많이 투자하는 것도 있고 조금 분배가 약한데, 뭐 이거하고 비슷한 것도 있으면 한 열 개 정도 투자된 그 다른 그 이티에프도 있는데, 이건 분배 자체가 이 상위 세 가지에, 상위 세 가지에 조금 분배 비중이 큽니다. 이십 퍼센트 넘게씩. 딴 데는 뭐 이렇게까지 안 되거든요. 뭐 일 번이 한 뭐 이십 퍼센트면 나, 나머지가 뭐 십팔 퍼센트, 뭐 십오 퍼센트, 십 퍼센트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쭉 가는데, 이 K뉴딜 이 이티에프가 상위 세 개 업종 삼 대장의 그 비율이 크더라고요. 그래갖고 마음에 들어갖고 샀습니다. 셀트리온의 이십육 퍼센트, 삼성 삼바의 이십삼 퍼센트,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이십일 퍼센트, 그 나머지 이제 나머지는 분배되어 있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십이 퍼센트, 지금 셀트리온, 셀트리온 헬스케어, 셀트리온 제약, 셀트리온 삼형제 다 들어와 있죠. 유한양행, 셀트리온, 알테오젠, 씨젠, 한미약품, 한미사이언스가 요 정도 지금 분배가 되어 있습니다. 어차피 그 끌고 가는 게 상위 우량 종목들이 끌고 가기 때문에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. 이차 전지도 이렇게 열 개 종목, 그리고 이렇게 위에가 삼 대장이 비율이 큽니다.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십팔 퍼센트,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이십칠 퍼센트, 엘지화학이 이십일 퍼센트. 이 세 개가 좀 이 분배가 많이 돼 있죠. 아까 설명드린 대로. 그 다음에 포스코케미칼이 육 퍼센트, 에스케이씨가 사 점 팔 퍼센트, 에코프로비엠이 삼 점 구일 퍼센트, 일진 머티리얼즈가 이 점 육삼 퍼센트, 천보 일 점 육, 후성 일 점 사, 솔루스 일 점 삼. 이런 식으로 조금 종목이 그 전지면 전지, 바이오면 바이오의 그 열 개 우량주들을 모아놓은 건데, 그 중에서도 상위 세 개에 집중 배치되어 있다. 이, 이렇게 된 이티에프입니다. 음.
자, 요거 지금 제가 바이오하고 이차전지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, 솔직히 바이오보다는 이차전지에 관심이 더 많아요. 이차전지에. 바이오는 좀 워낙에 테마주도 많고 막 오르락 내리락 어떤 언론 기사에 따라서 그게 심하기 때문에, 또 요즘 많이들 관심 가지니까 제약 쪽에 헬스케어 쪽에 한번 넣어놔봤습니다. 이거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상위 열 개 업체의 흐름이 얼마나 오르고 내리느냐, 그 다음에 요즘 관심 가는 바이오가 얼마나 오르고 내리느냐, 그 다음에 이차전지가 얼마나 오르고 내리느냐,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우리의 주력은 삼성전자 오니까요. 자, 지금 어제보다 오늘은 조금 하락하긴 했지만 삼성전자는 이 점검할 때마다 계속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. 어, 너무나 기분 참, 이 새해부터 참 기분이 좋네요. 자, 그러면 사 점 오 주차 점검은 이걸로 마치고요. 이제 한 토요일쯤에 또 오 주차 점검으로 뵙겠습니다. 네.